입시를 묻다 피기맘.
서울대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?
네.
서울대는 제일 중요하게 바뀐 게 뭔가요?
서울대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그 교육부 방침이긴 하지만 정시가 확대됐습니다. 그래서 지균과 지역균형이라고 표현하죠. 지역균형과 일반 전형 인원이 감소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히 봐야 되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은 그 지역균형에서 특히나 그 문과 최상위라고는 정외 그리고 경제를 늘렸고요. 그 다음에 의예를 늘렸거든요.
네.
그 말은 뭐냐면 기존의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 지역마다 할당이 돼 있다, 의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측면에서 네, 그런 측면에서 문과 최상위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예, 실제로 그렇다라고 봐야 되잖아요. 예.
근데 그 다양한 지역을 뽑는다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그거에서 오는 역차별, 그래서 수도권이라든가 학업 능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 안배 때문에 뽑을 수 없던 학생들을 좀 뽑겠다 이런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
아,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지역별 TO를 늘리는 건 맞는데 그거를 전국에 골고루 분산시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자기들이 뽑고 싶다 내지는 제가 똑똑하다라고 스스로 판단했던 애들이 떨어지는 게 안타까워서 특정 지역 아이들을 더 뽑으려고 그렇게 해서 늘렸다 이렇게 보는 게 그렇게 해서 해석하신다라는 거죠.
네, 네, 네. 그렇게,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예. 또 다른 변화는 또 뭐가 있을까요?
두 번째는 조금 연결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치의예, 수의예, 지구환경 같은 경우에는 수시에만 선발을 했었습니다.
네. 예, 그랬죠.
그게 정시에 새로 배치가 된 거거든요.
예. 이유는요?
뭐 여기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지켜봤을 때 몇 년을 지켜봐도 그 특히나 치의나 수의예 같은 경우에는 그 수시에서 다 뽑지 않고 정시로 많이 이월하기로 유명한 학과였습니다.
분석은 뭐, 네.
네, 그 인원을 그냥 정시로 보내서 뽑는 게 아닌가.
네, 그랬죠. 예.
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이월될지를 좀 더 지켜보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리고요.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?
세 번째는 이제 그 뭐 전 시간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코로나와 관련된 부분인데 기존의 최저를 그 서울대 지역균형 최저 같은 경우에는 세계 영역 2등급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약간 완화하는 측면에서 코로나와 상관없이 그 탐구를 각 2에서 그 평균 4로 바꿨었거든요. 그 완화시켜 줬었습니다.
네.
그러면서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 세계 영역 3으로 바꿨단 말이에요. 네, 그런 부분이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이 얘기를 만약에 다룬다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기본적인 서울대의 전제는 이거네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코로나 때문에 학력이 저하됐다. 그래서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더 뽑기 위해서, 근데 수능 최저를 못 맞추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니까 그게 걸림돌이 되게 하지는 않겠다. 뭐 이런 의도라는 건가요?
제가 뭐 서울대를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네,
근데 잠깐만요. 저는 그게 부정적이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, 왜냐하면, 모든 대학의 욕구가 동일한 거 아닐까요?
네,
예를 들면, 아, 나는 똑똑한 학생들을 뽑고 싶어. 라는 게 모든 대학의 욕구 아닐까요?
그렇죠.
예, 그렇다라고 하면, 예, 뭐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게 다를 수는 있긴 하겠지만, 그렇다라고 하면, 우수하지 않아, 기본적인 자격도 되지 않아, 그런 애들은 당연히 안 뽑죠.
그 우수한 학생과 네,
그리고 실제로 그거는 명시가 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? 현저하게 학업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은 뭐 안 뽑겠다.
네.
근데 어쨌든 이건 봐줄 거라고 봐야 되지 않아요?
근데 지역 균형을 자세히 쳐다보셔야 됩니다.
어떻게 봐야 되죠?
그 경쟁률이 일단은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3.26밖에 안 되고요.
네네.
그리고 기존에 그 있던 그 세계 영역 2도 그렇게 높은 최저학력이 아닙니다.
그렇죠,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 맞추는 학생의 비율이 40% 육박하거든요.
네.
네, 그러면 그걸 못 맞춰서 나가 떨어진다고 표현하죠. 떨어지는 학생들이 한 3분의 1 정도 되고요. 이상이 될 거고, 그러면 실질 경쟁률 2대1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면접이 수능 이후에 있기 때문에 또 수능을 잘 쳤다거나 또는 서울대가 아니더라도 뭐 의대라든가 그런 측면에서 또 빠져나가는 학생들, 그러면 남아서 실제로 면접 보는 학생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완화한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진 않죠. 그걸 완화해줌으로 해서 뭔가 더 들어올 학생이 더 생긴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
정확하게 이해는 좀 하기 쉽지 않은데 뭔가 좀 풀어서 뭐 더 설명해 주실 게 있나요?
<clears throat> 수능 최저를 낮추면은 그 조건을 만족하는 학생들은 많겠지만 그 조건을 만족한다 그래서 서울대 수준의 학업 능력을 갖췄다라고 생각되지 않으면 서울대 자체가 모집 인원을 다 채울 일은 없다.
네네.
일단은 수능 최저를 맞췄다고 해서
네.
합격을 보장하는 건 아니다. 그래서 뭐 완화됐기 때문에 이제는 수능, 정시로 이월하는 인원이 더 없을 거다라고 속단하기는 힘들다라는 생각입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려면 무슨 근거는 있나요?
이전에 서울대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수능 최저를 만족했던 학생들의 숫자보다 합격시켰던 인원이 훨씬 더 작았어요.
네.
모집 인원보다 사실상은 덜 뽑은 형태들의 발표가 많이 나왔었죠.
아, 그러니까 뭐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면 자격 요건을 다 채웠으면 그리고 어쨌든 자기들 모집 인원보다 수능 어쨌든 최저 조건을 충족시켰으면 사실 채워야 되는데 안 채웠더라.
네.
아, 그럼 그게 이제 다른 데로 빠져나가면 수시에서 모집 자체를 적극적으로 채우려고 안 하더라.
네.
어, 그건 그럼 연대랑 비슷한 케이스라고 봐도 상관없겠네요.
네, 연대도.
그렇죠. 예. 연대가 뭐 수능 최저를 전부 다 없애면서 자기들이 발표했던 게 우리는 뭐 수능 최저 조건 이거 안 따지겠다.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쨌든 정시로 매년 10% 정도 이월이 됐는데 그거는 뭐 수능 최저 조건이랑 관련이 있다라기보다는 중복 합격, 그럼 거기서 중복 합격은 뭐 서울대를 가거나 아니면 의대를 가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채우지 못했을 뿐이다. 뭐 이렇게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 결국은 결론적으로 보면 수능 최저 조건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서울대가 자체적인 판단 기준을 가지고 아, 얘는 수학 능력이 안 돼라고 생각을 하면 안 뽑을 거다.
네.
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정확히 따지면 뭐 아이들이 이렇게 즐거워할 일은 아닌 거네요.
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.
네.